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여기는 부산 중앙동입니다. 중앙동. 부산 중구 중앙동입니다. 옛날에 부산의 그 원, 원도심 중앙동. 예. 여기가 중앙동에 위치한 커피숍인데, 여기서 간단하게 커피 한 잔 시켜갖고 음악, 음악도 이거 틀어놨네요. 간단하게 오늘 그 날씨가 좀 흐리네요. 오늘도. 그 날은 좀 쌀쌀한 날씨인데 어찌 보면 좀 겨울의, 겨울이 빨리 올 것 같은 그런 겨울의 기분을 느끼는 그런 좀 쌀쌀한 날씨입니다. 기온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네. 뒷모습을 보니까 차가, 버스하고 차가 지금 많이 다니죠. 지금 오후 한 다섯 시 다 돼가는데 조금 있으면 이제 퇴근 시간이 오면 또 직장인들이 퇴근한다고 쏟아져 나오겠네요. 음, 여기는 또 중앙동 여기는 은행 같은 거, 뭐 이런 또 사무실 이런 게 많습니다. 어, 젊은 사람들이 일을 많이 하는 곳이 은행, 은행이 많이 몰려 있고 회사도 많이 있고 하니까 그 직장인들이 많습니다. 이게. 오늘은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하냐면은 딱 오늘도 간단하게 뭐 길게 못하는 거 여기서 그 정청래, 정청래 민주당 당대표의 어떤 앞으로의 선택, 계속 나아가느냐 뒤로 물러나느냐, 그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다가오, 다가오고 있다, 정청래 당대표한테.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보고, 그 다음으로는 가수 김흥국 아시죠? 김흥국. 김흥국 가수에 대해서 잠시 좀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먼저 정청래 대표. 지금 오늘도 보니까 뭐 여론조사 꽃, 꽃에서 뭐 이재명 대통령 국정 지지율이 뭐 육십칠 퍼센트 나왔다. 뭐 다른 데, 다른 여론, 여론조사 기관보다는 많이 나왔죠. 항상 이제 여론조사 꽃이니까, 우리 측 여론조사니까 좀 항상 좀 많이 나오는 편이죠. 그러니까 꽃이. 전적으로 이것도 뭐 여론조사에서 다 백 퍼센트 믿을 거는 못 되고, 그래서 대체로 보니까 어쨌든 이게 어떤 그 리얼미터인가 거기는 보니까 뭐 오십이 퍼센트인가 그렇고 많이 차이가 나요, 꽃하고 지금. 대체로 보면 이제 과반수는 넘어요. 과반수는 대체로 보면 뭐 오십 몇 프로, 오십육 퍼센트, 뭐 많이 나오면 한 뭐 오십구 퍼센트, 육십 퍼센트. 꽃은 좀 옛날부터 좀 많이 나오죠, 이게는.
근데 어쨌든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이 과반수를 넘는데 그래도 아직 정권 초기인데 과거에 다른 대통령의 어떤 비해 정권 초기 지지율에 비해서는 많이 낮다. 또 높은 게 아니다. 물론 윤석열보다야 뭐 윤석열은 비교 대상이 아니고 그거는 그거는 뭐 처음부터 개판 친 거고 뭐 이십 퍼센트 처음 뭐 정권 몇 달 만에 뭐 두 달 만에 세 달 만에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사십 퍼센트 떨어지고 있으니까 김흥국은 이거 저 윤석열하고는 비교 대상이 아니고. 근데 왜 이게 자꾸 문제가 되냐면은 민주당이 그걸 뒷받침을 못하니까 자꾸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대통령 혼자서는 이게 참 뭔가 해보려고 의욕이 있고, 어? 일을 열심히 하고 또 성과도 내고 실질적으로 국민들 지지율 중도층에서는 뭐, 뭐 과반수 이상이 뭐 여론조사 꼴에 칠십 퍼센트 지지, 지지한다고 다른 여론조사에서 중도층의 과반수 이상은 이재명 대통령 지지를 하는데 민주당 지지율이 영 성적이 안 좋아요. 민주당 지지율이 대통령하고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하고 민주당 지지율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이게 다 누구 때문이냐. 어쨌든 정치, 정치적인 책임을 져야 될 사람은 민주당 지지율이 안 나온 데에서는 정청래 당대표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선택의시간이 다가온다. 이대로 그냥 갈 것인가. 정청래 대표가 당대표로 쭉 그냥, 응? 정청래 당대표가 안 물러나고 그냥 계속 내년 유월달 지방선거까지 자기가 계속 자리를 지키느냐. 지금 임기가 뭐 일 년짜리 대통령 그 대표 아닙니까? 정청래 대표가. 얼마 전 뭐 팔월 달부터 시작됐으니까 한 두 달 정도 됐죠. 대표로 취임한 지가. 그래서 내년 팔월 달까지 임기가 보장돼 있어요. 일 년 임기니까. 내년 팔월 달까지 임기를 보장해야 될 것인가. 이게 참 골치 아픈 문제입니다. 솔직히. 솔직히 자기가 알아서 이걸 선택을 해갖고 좀 물러나주면 좋은데 이 또 정청래라는 사람이 쉽게 물러나는 사람도 아닌 거야 지금. 그래서 지금, 지금 또 세간에서는 지금 그 김민석 총리에 대해서 어떤 김민석 총리가 어떤 민주당 당대표를 해야 된다. 자기의 정청래 다음으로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지금 어쨌든 지금 문제점을 인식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민주당 내부에서도 초기에 뭐 정청래를 한 육십 퍼센트 지지했는데 그 민주당에서도 민주당 그 당원들의 지지자들이 그게 좀 많이 돌아서는 것 같아요. 지금 별로 지금 심각한 상태가 왔다는 걸 지금 다 당원이나 지지자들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뭐 골수 뭐 강성 뭐 지지층들은 정청래를 지지하는 강성 지지, 지지층에서는 뭐 여전히 정청래 대표를 지지하겠지만은 좀 민주당 내부에서도 좀 의심스러운 눈치를 보는 세력이 정청래 대표에서 좀 기대를 했는데 별로다라는 그런 좀 회의적인, 응? 마음이 좀 돌아서는 그 층이 민주당 내부에서도 지금 늘어나고 있다고. 아, 시켜보니까 일을 못하거든. 자기 정치나 하고, 뭐, 자기 정치, 뭐, 정치 노름이나 하고, 전혀 이재명 대통령이, 어? 하고 보조를 안 맞추고 따로 국밥, 어? 그러니까 지금 계속 말이 나오는 겁니다. 이대로 가면은 위험하다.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행정부도 위험하다. 정부도. 민주당 때문에. 그러니까 빨리 임기를 내년 팔월까지 법, 음, 임기를 채울 것이 아니라 빨리라도 사퇴하는 게 답이다. 정청래 대표가. 그래갖고 뭐 새로운 어떤 뭐 김민석 총리가 하든지 누가 하든지, 어? 새로운 어떤, 음? 리더가 나와야 된다. 민주당 내부에서. 제가 볼 때는 저도 참 아쉬운 게 뭐냐면은 정권 초기에 김민석 총리를, 총리를 시키는 것보다 정권 초기부터 그때 총리는 저는, 아, 저 민주당 대표는 김민석 전 총리가 하는 게 참 좋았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아쉽게도 뭐 총리로 가, 가버린 바람에 김민석 총리가 뭐 대통령의 생각이겠죠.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총리로 발-, 발탁했으니까 대통령의 생각은 총리로 이제 점을 찍었는데 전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음. 물론 총리도 뭐 충분히 지금 잘하시고 계시잖아요. 뭐 새벽 총리라면서 얼마나 열심히 합니까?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을 위해서 뭐 묵묵히 그냥, 어? 일만 하고 안 티, 안 튀고 오로지 이재명 대통령만 돋보이게 하는, 음, 묵묵히 진짜, 진짜 총리 역할을 잘하시고, 잘하시고 계시잖아요. 김민석 총리가. 근데 만약에 정청래 대표가 이걸, 이걸 맡아가고 잘했으면은 이런 이야기가 안 나오는데 워낙 못하니까 개판치고 하고, 어? 민주당이 지금, 지금 제, 제 역할을 전혀 못하고 있어요. 정청래 대표뿐만 아니라 그 밑에 뭐 국회의원들도 그렇고 헛발 하는 사람도 많이, 많이 있고 지금 헛발질 하는 사람도 많이 있고 리더십이 없는 거예요. 대표라는 사람이. 그냥 전부 따로 노는 거지. 따로 놀아. 자기 정치 진행을 하고 있고 전부 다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합심해서 이재명 정부를 뒷받침을 해야 되는데 전부 자기 정치, 정치 노름만 하고 있으니까 이게 그 문제 아닙니까? 얘는 뭐 항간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이 결단을 내려야 된다. 지금 말하면 어떤 이재명 대통령이 그 힘으로서, 대통령의 힘으로서 뭐 정청래 대표를 뭐 교체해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과거에 그, 이, 그 윤석열이 같은 경우 같은 그런 뭐 저쪽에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뭐 대통령이 개입해갖고 대표를 저거 마, 대표, 대표, 대통령 입맛에 맞보고 바꿨다가, 어? 그랬잖아요. 그거 따지면 좀 문제가 있는 거거든. 불법이거든요.
그러나 어떤 그런 어떤 표 안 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 있거든요. 적극적으로 뭐 대통령이 나서서 뭐 표면적으로 막, 응? 대표를 교체한다니 그거는 그래서는 문제가 되는 거고 또 말이 많고 하니까 정치적인 기술을 발휘해야 되는 거죠. 어쨌든 민주당도 민주당이 못하면 결국 이재명 대통령한테 그게 다 오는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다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이 대통령 책임자에서는. 그러니까 결국 이재명 대통령이 개입할 수밖에 없다. 물론 이재명 대통령께서 지금 여러 가지 생각하시겠죠. 그러나 노골적으로 표면적으로는 해서는 안 되고 뭔가 표 안 나게 정치적인 기술을, 응? 고도의 어떤 정치적인 기술을 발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청래 대표가 자기가 자기 어떤, 응? 자기 처지를 알고 자기 분수를 알고 스스로 아, 내, 능, 내 능력으로는 참 아, 아니구나. 내 능력을 해보니까 안 되구나. 응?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이 내보다 더 잘하는 사람한테 내가 바톤 터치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 참 금상첨화 진짜 좋은 일인데 과연 이분이 그런 어떤 마인드가 있겠습니까? 이분이? 응? 자기 정치만 하는 사람인데. 응? 그러면 되면 좋죠. 자기 스스로 물러나면, 물러나면 응? 참 좋은 건데. 어쨌든 내년 지방선거 체제까지 정청래 대표가 끌고 나는, 나, 나간다면 문제가 있다. 지방선거에 과연 민주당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겠는가. 그런 현실적인 고민이 지금 있는 겁니다. 최고의 문제는 지금 지방선거거든요. 불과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제가 볼 때는 이제 저 정청래 대표가 자의든 타의든 선택을 해야 된다. 선택을 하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대표직을 계속 유지하느냐, 물러나느냐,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이거는 정청래 대표 개인을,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이재명 그 <coughs> 민주주권정부의 성패가 달린 겁니다. 민주당이 잘해야 이재명 정부가 사는 겁니다. 또 같은 일심동체 아닙니까? 당과 어? 대통령실은 서로서로 위년해야 되지. 지금 민주당이 전혀 못 받추, 못 받치고 있는 상황에서는 결국 이재명 정부의 응? 실패로 갈 수밖에 없다. 민주당이 계속 이런 엇박자짓을 하면은 이재명 정부도 결국 성공할 수 없다. 뭔가 단호한 조치가 있어야 된다. 물론 뭐 우리가 이런 생각하고 있는데 왜 그 이재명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이 이런 생각 안 하겠습니까? 우리 같은 유튜버들도 이런 생각을 하는데 왜 그 이재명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에서 이런 음, 걱정을 안 하겠습니까? 뭔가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방법을 찾겠죠. 가장 좋은 거는 정청래 대표가 각성을 해갖고 물론 이때까지 정치적인 어떤 헛발질을 반-, 반성하고 참회하고 제대로 어떤 역할을 수행한다고 하면 문제가 없는데 참 사람 변하기 힘들거든요. 인간이 변한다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저 역시도 마찬가지죠. 다 뭐 오십, 육십 이상씩 된 사람들이 나이가 평생을 그래 살아왔는데 거의 바뀌기 힘들어요, 사람이. 어떤 기질이나 모든 어떤 그게, 아, 특히 이, 이건 능력의 문제거든요. 기질이 어떤 정치적인 성향의 문제, 문제도 있지만은 정청래 대표가 가장 문제는 능력이에요, 능력. 능력을 발휘 못하는 거예요. 그 능력은 하루아침에 그 능력이 생깁니까? 능력이 없는 사람이? 예? 하루아침에 그 능력이 새로 생기는 거예요? 가장 문제는 지금 대표로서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집권당의 대표로서의 어떤 능력이 없다는 거죠. 어쨌든 자이든 타이든 결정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충분히 고려하고 계실 것이다. 그리고 오늘도 뭐 잠시 뭐 여담 다른 또 이야기 해보면 오늘이 뭐 경찰의 날, 날이더라고요. 팔십, 팔십 주년 뭐 오늘 시월 이십일일 경찰의 날인데 난 잠시 그 중계방송을 봤는데 오전에 그 이재명 대통령이 참석해서 그 기념사업도 듣고 이랬는데 참 좋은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대통령께서. 그 우리나라 경찰이 팔십 년 되었는데 축하한다면서 그러나 문제점도 있다. 이때까지 국민을 위해서 모든 봉사하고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노력을 했지만은 그 일부 윤석열 내란 때 일부 그 경찰 고위직들이 음, 관여한 문제, 내란에 그런 문제도 지적하고 정신 차려야 된다. 그런 문제는. 그리고 뭐 경찰의 어떤 처우 문제 그런 것도 어, 개선하겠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어떤 검찰이, 검찰이 이제 수사를 완전히 그 수사에서 손을 떼니까 그 이제 경찰이 이제 검, 검찰이 하는 그 모든 수사를 검찰이 이제 경찰이 해야 되는데 경찰의 어떤 전문성, 수사의 어떤 전문성, 능력 그런 걸 어? 발휘해야 된다. 앞으로 또 연구하고 어? 노력해야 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민주경찰이 돼야 된다. 국민을 위한 경찰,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경찰이 돼야 된다. 그런 식으로 참 좋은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경찰도 이제는 이제 검찰이 하던 역할을 검찰이 하는 수사를 경찰이 다 해야 되니까 경찰도 이제 좀 정신 차리고 능력을 발휘해야 될 겁니다. 하기야 뭐 경찰들도 뭐 옛날에 경찰하고는 많이 달라졌죠. 이제 수준도 뭐 학력도 전부 다 올라갔고 모든 뭐 경찰들이 뭐 일단 순경부터 전부 다 뭐 대학 나온 사람 거의 대학 나온 출신들이고 대학, 대학 졸업자들이고 다 또 그러고 경찰대 뭐 경찰대 출신도 있고 과거의 경찰하고는 전혀 질적으로 많이 향상됐죠. 충분히 능, 역량, 역량은 있습니다. 어, 사실은 뭐 수사라는 것도 우리가 알고 보면은 얘들이 뭐 경찰이 거의 수사 다 했지 뭐. 검찰은 뭐 뭐에 수사한 게 있습니까? 걔들은 뭐 정치적인 어, 뭐 특수부 뭐 어? 고위직 같은 그런 거는 검찰이 전담해서 했지만은 일반 모든 형사사건 수사는 거의 경찰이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처리한 거 아닙니까? 예, 수사적인 능, 역량이 있다. 하면, 그, 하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이제 첫째는 이제 어떤 각성이죠, 각성. 민주적인 마인드. 그러니까 정치적인 중립, 가장 중요한 정치적인 중립을 지켜야 되고, 앞으로 경찰이. 오늘도 그 대통령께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권력자의 눈치를 보지 말고, 국민을 보고, 응? 권력자의 눈치를 보고, 권력자에 충성하는 그런 경찰이 돼서는 안 되고, 과거처럼 그 독재 정권 하에 어떤, 어? 경, 경찰처럼 그래서는 안 되고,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는 그런 경찰이 돼야 된다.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경, 앞으로 경찰이 명심해야 할 것은 권력에 충성하는 경찰이 아니고, 권력자에 충성하는 경찰이 아니고, 국민만 바라보는, 그러니까 정치적인 중립을 철저히 지켜야 되고, 예? 만일에 뭐 부정부패가 있다면은 그거는 뭐, 응? 어떤 눈치도 보지 않고 과감하게 그거는 파헤쳐야 되고, 경찰도 각성하기 바라고 더 분발할 수 있도록 응원하, 응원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경찰 팔십 주년이니까 축하드리고, 수고하시는 분들 많죠. 경찰분들 일선에서. 어쨌든 오늘 팔십 주년 경찰의 날 축하드립니다. 뭐 주, 주식은 계속 지금 뭐 어저께 삼천팔백 돌파했고, 주식은 지금 잘 나오고 있더라고요. 역시 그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주식에서. 결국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하신 말, 장담하는 대로 지금 뭐 주가 오천 시대가 머지않아 올 것 같습니다. 공작을 했잖아요. 이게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부동산을 투자, 부동산 투기의 나라에서 주식 투자의 나라로 가야 되는 거죠, 이게. 예? 우리나라 이때까지 부동산만 돈의 어떤 투기 수단으로 돈 어떤 뭐랍니까, 재산을 늘리는, 어? 유일한 게 부동산 음? 투기였는데, 이제는 증권 주식에서 이제 어떤 우리 국민들이 어떤 재산의 어떤 성취감을 느끼는, 어, 어쨌든 참 잘하고 있습니다. 저 조금만 이래, 이래 잘하고 계시는데 대통령께서는 실적도 내고 그러고 캄보디아 사태도 해결하고 있고, 어? 좀 민주당에서 좀 받쳐주면 엄청난 지지율이 나올 건데, 그리고 뭐 제가 이제 부산에 사는 부산 시민으로서 보니까 전재수 그 해수부 장관 이야기가 잠시 나오더라고요. 해수부 그 이전이 부산 이전이 그 칠십 퍼센트까지 완료됐다. 어. 부산 이전이 칠십 퍼센트까지 완료됐고, 그러니까 어쨌든 약속한 대로 십이월 말까지 완전히 이제 백 퍼센트 완수될 모양입니다. 부산 이전이. 부산 시민으로서 참 감사의 얘기입니다. 그런데 또 뭐 한간에는 뭐 트럼프한테 뭐 훈장, <laughs> 이재명 대통령께서 뭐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그런 뉴스가 잠시 나오던데, 이번에 그 에이펙에 뭐 얼마 남았잖아요. 시월 말, 시월 말에 트럼프가 오잖아요. 에이펙 때문에 한국에. 한국 올 때 우리나라 그 대통령께서 뭐 무궁화 뭐 훈장인가 그런 훈장이 있는 모양이에요. 그 뭐 훈장을 수여하기는 그런 해주기로 했다는 그런 뭐 뉴스가 나오던데, 그게 뭐 아직까지는 뭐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그 뉴스가 그게 나오던데 참 어찌 보면 참 우습습니다. 아, 자, 미운 놈 뭐 떡 하나 더, 더 준다는 식입니까? <laughs> 모르겠습니다. 진짜 훈장을 줄지 안 줄지는 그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충 뭡니까? 오늘, 오늘 뭐 그렇고, 또 미국에 지금 트럼프가, 트럼프에 대한 시위가 굉장하더라고요. 뭐 칠백만, 전국적으로 한 칠백만 가량이 참여해갖고 반 트럼프 시위를 외치고, 거기도 우리나라 옛날에 그 작년에, 에? 윤석열이 그 탄핵, 에? 시위 비슷하게 그런 현상이 일나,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미국에도. 참. 그 미국 시민들이 외치는 게 모여갖고, 음? 피켓에서 보면은 우리는 왕을 원치 않는다. 우리나라도 그런 어떤 구-, 우리나라도 그 트럼프의, 저, 저, 윤석열에 대해서 그런 비슷한 구호를 외쳤잖아요. 우리나라 그 깨어있는 시민들도 촛불, 어, 빛의 혁명할 때 우리는 왕을 원치 않는다. 윤석열이 옛날에 그 손바닥에 임금왕자 쓰고 옛날에 그 대통령 후보 나왔을 때 거절했잖아요. 지가 임금이냐. 그건 이에 대해서 트럼프는 뭐 나는 왕이 아니다. 또 이런 식으로 응답했다네요. <laughs> 참 가관입니다. 가관. 미국도 빨리 옳은 지도자가 나와야 될 건데 트럼프 저게 빨리 저거 물러나야 됩니다. 쫓아내야 돼요. 저거. 쫓아내야 미국도 미국 시민들도, 에? 살고 세계 시민들도 사는 겁니다. 트럼프는 옳은 지도자 아닙니다. 전 세계를 위해서, 전 우주를 위해서도 트럼프는 물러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이야기 드렸는데 그 김흥국, 가수 김흥국에 대해서 잠시 마지막으로 얘기하겠습니다. 김흥국이가 우리, 우리 세대 비슷, 우리, 우리 또래인데 나이를 보면 나이 좀 묻죠, 그것도. 육십을 넘었고, 응?
이 뭐 뭡니까 옛날에 호랑나비입니까? 호랑나비로 일약 무명생활 하다가 일약 어, 호랑나비 하나로 붕 떠갖고 어, 스타가 된 거 아닙니까? 뭐 오늘 뭐 그거 하나 빼고 난 별로 히트곡도 별로 없잖아요, 솔직히. 그리고 또 기억되는 오십구 년 왕십리. 내가, 내가 보기엔 딱 두 개, 두 개. 그런, 저, 김흥국의 좀 히트 친 거는 왕, 그 호랑나비하고 오십구 년 왕십리. 근데 이 사람이 이번에 뭐 어저께인가 제가 뭐 이야기를 했는데, 이 사람이 정치계를 떠나겠다, 정치하고는 이제 멀리하겠다. 그래 발, 그래 이야기를 했답니다. 내하고 뭐, 뭐 내하고는 정치는 맞지 않는, 않는다 이러면서 다시 이제 가요계로 복귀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다네요. <laughs> 기도 안 사서 실컷, 어? 나쁜 짓 해놓고, 어? 이제 와서 이제 손 트는 겁니까? 어? 김흥국 씨? 내가 보기엔 때 늦었어요, 이제. 최소한 반성을 해야지, 반성. 이렇게 이 정도 이야기할 정도 되면은 자기가 이때까지 정치계에, 정치계에 어떤 몸담으면서 솔직히 국민 일반의, 어? 대다수의 어떤, 어? 평가, 그 볼, 보는 눈에서는 완전히 어, 어? 어긋나는 행동 많이 했잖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윤석열이 탄핵해서 윤석열이 탄핵 그, 어? 할 때 윤석열을 옹호하고, 어? 탄핵해서는 안 된다, 뭐 계엄이 아니다 해서 그런 쪽에 극우 쪽에, 어? 행사에 불이, 부지, 부지런히 참석한 사람 아닙니까? 최근까지만 해도 윤석열 계엄을 옹호하고 윤석열 지지하고, 응? 그런 사람 이제 와서 이제 갑자기 뭐 정치계를 떠나서 뭐, 뭐 저하고는 맞지 않는다. 이 사람 정치, 정치인은 못 됐지. 국회의원 같은 그런 어떤 정치인은 안 됐지만은 정치계에 몸은 담아서 그 언저리에 붙어갖고, 어? 주로 보수 쪽에서 오는 보수. 응? 이 사람이 아마 언제부터 내 기억으로는 그 축구 협회, 협회장 누굽니까? 그 과거에 옛날 축구협회장 정몽준, 정몽준. 정몽준이 그때 대권 노름할 때 처음에 대권 나온 데서 갖고 그때, 그때 월드컵 이천 년 월드컵 치르고 나서 갑자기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때 사 강 올라가고, 예? 이천 년 월드컵 때 그때 막 그 붐을 타갖고 그 당시 축구협회장이니까 정몽준이가 그걸 업어갖고 그때 인기가 좀 올라왔잖아요. 그때 이제 대, 대권 뭐 지지율 조사하니까 막 세워 좋은 지지율이 나오고 나니까 이게 그 정몽준이 척척 지지도 막 그, 응? 난갑다 해서 하면서 그 일종의 난가병이 걸리면 난가병, 응? 내가 대통령까지 해먹겠다는 식으로 그런 가능성이 있겠다는 어떤 뽐이 들어간 거지. 그때 이제 김흥국이도 이제 정몽준을 그때 지지했다고. 그때부터 옆에 붙어갖고 정몽준 옆에서 아 정몽준을 지지하고, 응? 또 이 사람 또 축구 좋아하잖아 김흥국이가. 그러니까 옛날부터 그 정몽준하고 친했다고. 축구를 매결해갖고 그때부터 아마 정치계에 몸을 담았을 거예요. 그때부터 이때까지 쭉 했는데 거의 뭐 백 퍼센트 보수 쪽에 저쪽에서 국힘 쪽에 붙어 있었죠.
근데 이제 이제 와서 이제 해보니까 뭐 자기가 안 맞는다고? 네. 저 사람 그러면 최소한 참여하고 반성한다는 소리를 해야지. 예? 그럼 이 사람이 또 해병대 출신이잖아. 해병대. 그럼 이 사람이 또 문제 되는 거는 그 내가 그 윤석열 정권 때 그 박정훈 대령 아니습니까? 해병대 박정훈 대령. 박정훈 대령도 그 해병대잖아요. 김흥국이도 해병대 출신이고. 근데 이 사람은 박정훈 대령을 비난하고 그거에 대해서 옹호, 옹호한 적이 없어요. 비, 박정훈 대령 자체를 비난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이. 같은 해병대 출신이. 응? 그 해병대 출신들 중에서 깨어있는 분들이 이제 박정훈 대령을 응원하는 그 팀이 있었잖아요. 해병대 출신 그 예비역들, 그 나이 드신 분들. 그분들이 막 그 팀을 조정해갖고 그 있잖아요. 박정훈 대령을 계속 지지하고 응원했잖아요. 응? 자기 해병대 출신이면 그, 그 박정훈 편을 들어갖고 한 소리 하고 그래야지. 그 전혀 그 입 밖은 안 하고 도리어 아마 박정훈 대령을 비난했을 겁니다, 이 사람. 그런데 이제 와서 이제, 응? 별 해봤자 이제 뭐 이제 뭐, 응? 덕이 없다고 판단되는 겁니까, 이제? 김흥국 씨? 나올 게 없, 없는 겁니까, 이제? 빨아먹을 게 없어요, 이제. 그쪽에 붙어서 봤자. 예? 이제 빨아먹을 게 없는 모양이지, 이제. 국민의힘 인기도 떨어지고, 윤석열도 이제 깜빵 가고, 예? 그거도 하는 꼬라지 보니까 저거 도저히 국민 대다수들은 저거, 어? 손절해보고 하니까, 어? 이제는 뭐 별 재미없을 것 같아서 이제 다시 이제, 응? 뒤늦게 이제, 어? 이제 칠십을 바라보는 나이에, 예? 할배, 할배인데, 요즘 할배지, 할배 가수지, 이제. 옛날로 치면은. 칠십, 조금 칠십이잖아. 그래, 이제 가요, 가요계 복귀하는 거야, 이제. 참. 최소한 그러면은, 국민 여러분, 제가 본의 아니게 참 심려를 끼쳤습니다. 저, 제가 정치를 잘 몰라서 했는데, 그랬는데, 반성합니다. 그런 말 한마디 해야지, 이 사람은. 뭐, 자기가 뭐, 가요계 복귀하는데 누가 반대할 사람, 반대는 못하는 거죠. 참 아쉽습니다, 김흥국 씨. 이 사람은 내가 볼 때는 이 고생 많이 한 사람이에요. 옛날 무명 가수로. 어? 이것도 내가 볼 때는 이 사람도 부잣집 출신, 부잣집 태어난 사람도 아니야, 내가 볼 때는. 가난한 사람 출신이라고. 예. 흑수, 흑수죠, 이 사람도. 그런 사람이 왜 저런 극우, 극우 보수한테 붙어갖고 그래야, 그래야 하는지 못하겠어요. 응? 자기 어렵게 커온 사람이 그 부자를 대변하고, 어? 기득권을 대변하는 그런 쪽에 붙어갖고 참 안타깝습니다.
오늘 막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대충 막 오늘 여기 정청래 대표의 앞으로 거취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가수 김흥국 씨의 어떤 정치 손절, 정기를 뭐 정기하고 손 꺾겠다, 가수 생활을 다시 또 해보겠다, 이에 대해서 약간 이야기, 이야기해봤습니다. 음. 오늘인가? 오늘은 내일 확실히 모르겠는데, 대통령이 뭐 오늘, 오늘이 확, 확실히 오늘, 오늘 내릴 겁니다, 아마. 그 대구, 그 대구에 가갖고 뭐, 그 town hall meeting 하는 모양이더라고요. 예전에 쭉 했잖아요. 부산에도 하고, 저 전라도도 하고, 저 대구에서도 오늘인가 내일인가 할 모양인데, 대구 시민들, 대구 분들 좀 각성하기 바랍니다. 일단 오늘 여기서 그만 줄이겠습니다. 줄이고, 어쨌든 감기, 코로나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다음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마지막 곡은 충성입니다. 아, 명성입니다. 명성. 명성!